5개만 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아까 운동 갔다가 이제 밥 먹으려고 합니다. 네, 똑같죠. <laughs> 오늘은 그릇이 좀 바뀌었네요. 네. <laughs> 할 말이 없네. 네, 오늘도 이렇게 현미밥에 닭가슴살, 계란, 그다음에 이렇게 상추 먹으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저는 이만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쉬는 느낌으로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완전 내려야 돼. 그치? 계속 넷, 자, 열, 일곱, 그렇지. 보면은 오른쪽이 더 늘어나잖아. 여덟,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밥 먹고 오늘 또 토요일이어서 날씨도 이제 많이 풀렸잖아요. 그래서 오늘 자전거 또 타러 갈 건데 오늘은 <laughs> 제가 미리 목적지가 있습니다. 원래 이제 밥 먹고 한 3, 40분 쉬었다가 바로 운동이란다. <laughs> 자전거 타러 가볼게요. 왜 구름아? <laughs> 간식 줘? 알았어, 간식 줄게. 그러면 이따 만나요. 여러분, 여기 성산대교인데 요즘 그 붕괴 위험 있는 거 아시죠? 이런 상태입니다. 사실 눈으로 봐서는 잘 모르겠어요, 아직. 여러분, 이렇게 이제 한강입니다. 저렇게 서핑을 즐기는 사람도 있네요. 여러분, 여기 이렇게 뭐 촬영도 하고 있네요.
네, 여러분 이렇게 양화대교 도착을 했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올라가서 남단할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양화대교를 올라왔습니다. 주말이라 그런지 거기에다가 양화대교 참 차들 진짜 많네요. 한강도 다 보입니다. 아마 한 다다음 주부터는 진짜 따뜻할 것 같아요. 여러분 지겨울 것 같아서 <laughs> 도착해서 남단에서 다시 카메라 켤게요. 네. 힘들다. 여러분 이제 여기가 잠실까지 온 것 같습니다.
여기 반포 안내센터 나들목이라고 보이네요. 그러면 여기가 아마 반포공원이겠네요. 반포공원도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여기 반포 편의점에서 잠깐 뭐 하나 사 먹을게요. 조금 이제 당 떨어져가지고 좀 채워야 될 것 같아요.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사람들이 되게 많네요. 하긴 이제 진짜 이렇게 나들이 올 때 됐죠. 네, 여러분, 저는 편의점에서 이거 치즈 소세지 하나랑 네, 아몬드 브리즈, 그리고 이게 이름이 네, 초코 쿠키, 네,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여러분, 이제 잠실철교에 도착을 했습니다. 전 처음에 올 때 남단 했잖아요. 이제 다시 북단에서 네, 돌아갈 겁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는 네, 보이나요? 네, 강변역 동서울 터미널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laughs> 지금 한 40km 달렸나? 몇 킬로 달렸지? 36km 달렸네요. 36km 달려서 일부러 이 버스 기사님들의 그런 대표 기사식당, 네, <laughs> 한번 제가 기사식당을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해서 이왕 한번 제대로 가보자 해서 생각을 해보니까 당연히 여기 동서울 터미널이지 <laughs> 않을까. 여기에 정말 수많은 우리 기사님들이 계시니까 여기서 기사 식당에 가자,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저기 이제 앞에 코끼리 기사 식당이 보입니다. 저기 가서 밥 먹을게요. 뭘 먹을까요? 여러분, 밥이 나왔습니다. 밥이랑 제육볶음 되게 맛있어 보이네요. <laughs> 배고프다. 정말 죽입니다. 그럼 잘 먹겠습니다.